오늘은 삼천 톤급 초고속 페리를 타고 외국보다 아름다운 천혜의 비경을 지닌 섬 여행을 떠나보려 하는데요. 참고로 오늘 들어갈 섬은 운이 잘 따라주고 바람이 허락해야만 입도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행히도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안전하게 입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여행이 더욱 기대가 되네요. 눈앞에 보이는 페리가 바로 오늘 탑승할 여객선인 산타모니카 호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탑승해 볼까요? 이 산타모니카 호는 총 육백육 석으로 구성된 대형 여객선입니다. 대형 여객선답게 안에는 이렇게 파리바게트도 있네요. 저는 왼쪽에 바다를 보며 갈 수 있는 ocean view 이코노미석에 앉았는데요. 이코노미석 앞에는 조금 더 넓은 비즈니스석과 가족과 함께 앉아갈 수 있는 패밀리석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어떻게 생긴지 궁금해서 한번 둘러봤는데요. 마치 비즈니스 호텔 화장실처럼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놀랐습니다. 객실 내부를 구경했으니 외부도 한번 살펴볼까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외부 공간은 그렇게 넓지 않았는데요. 선실 밖에서 항구의 풍경을 바라보고 있으니 벌써부터 섬 여행에 설렘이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객실 내부를 구경하다 보니 어느새 출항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럼 바깥 풍경을 감상하며 오늘의 목적지까지 가볼까요? 약 삼십 분을 달리자 창문 너머로 두 개의 섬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하선할 때가 다 됐군요. 그럼 하선해 보겠습니다. 제주항 여객터미널에서 약 사십 분간 페리를 타고 도착한 이곳은 추자도입니다. 추자도는 한반도 남서부와 제주도의 중간에 위치한 섬이며 상추자도와 하추자도를 묶어 추자도라고 부르는데요. 이 추자도는 돌돔과 참돔, 그리고 전갱이 등의 고급 어종들이 많이 잡혀서 바다 낚시로 매우 인기가 많은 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추자도는 낚시를 제외하고도 빼어난 자연경관으로 유명한 제주도에서도 볼 수 없는 아주 아름답고 아찔한 절벽 트레킹 코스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번 일 박 이 일 추자도 걷는 여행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이 추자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주항 여객터미널에서 오후 네 시 이십 분에 출발하여 추자도에 도착했는데요. 곧 있으면 해가 지기 때문에 아쉽게도 첫날은 바로 숙소로 향했습니다. 이곳이 제가 일 박을 보낼 민박집입니다. 숙박 가격에 저녁과 다음날 아침값이 포함되어 있어서 먼저 저녁을 먹었는데요. 오늘은 삼치가 잡혀서 삼치 요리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삼치회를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는데 기름지면서도 담백한 것이 아주 일품이더군요. 삼치 서더리탕도 살이 어찌나 많던지 정말 밥도둑이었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숙소로 올라가 잠을 잤는데요. 보기만 해도 정감이 느껴지는 이불을 덮고 개운하게 잘 잤습니다. 추자도 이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다행히도 날씨가 아주 좋네요. 아침으로 굴비 정식을 챙겨 먹고 본격적인 추자도 걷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는 상추자도 마을에 있는 골목길을 따라 안쪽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기자기한 골목길을 따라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거대한 바위섬 하나가 나오는데요. 앞에 보이는 이 바위섬이 이번 추자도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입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바위섬으로 넘어오니 이렇게 멍석이 깔려있고 앞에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나무 계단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자 바위에 아찔하게 걸려있는 나무 정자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가까이 가볼까요? 추자도 마을에서 약 이십 분을 걸어 도착한 이곳은 용둔봉 전망대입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기암 괴석들과 날카로운 절벽, 그리고 해안선을 따라 일렁이는 파도와 같은 천혜의 해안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추자도의 명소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저 앞에 보이는 웅장하고 날카로운 절벽인데요. 저곳이 바로 추자도 걷는 여행에서 빠져서는 안 될 핵심 트레킹 코스입니다. 저 절벽 위를 걸을 수 있다니 벌써부터 기대가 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용둔봉 전망대에서 빠져나와 왔던 길을 오 분 정도만 되돌아가면 이렇게 나바론 하늘길이라고 적힌 표지판이 나옵니다. 이 나바론 하늘길이 아까 봤던 아찔한 절벽 위를 걸어볼 수 있는 트레킹 코스인데요. 이 나바론 절벽의 능선을 따라 조성된 하늘길은 풍광이 매우 아름다우며 추자도민이 자랑하는 추자의 최고 비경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계단을 따라 십 분 정도 올라가자 드디어 용둔봉에서 바라봤던 날카로운 절벽길이 발에 밟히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다소 가파른 하늘길을 따라 절경에 취해 오르다 보면 이색적인 바위 모양을 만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말머리 바위입니다. 정말 생긴 게 말의 머리처럼 생겼습니다. 어떻게 자연적인 힘으로 이런 형상이 만들어졌는지 참 신기하네요. 그럼 계속 길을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느새 상추자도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높이까지 올라왔습니다. 벌써부터 전망이 대박이죠? 계속 앞으로 가볼까요? 나바론 하늘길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전망대도 있는데요. 정말 절벽이 어찌나 가파르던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더군요. 이제 구경을 마치고 계속 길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정상 부근에 다다르니 이번에는 팔각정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 높은 절벽에 팔각정을 가져다 놨는지 그저 신기하기만 하네요. 덕분에 이렇게 멋있는 경치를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추자도 근처에 있는 부속 섬들까지 자세히 보이는 눈부신 경치네요. 이 팔각정에서 조금만 더 앞으로 가면 아찔한 절벽 능선을 그대로 타고 내려갈 수 있는 철계단 길이 나옵니다. 보기만 해도 정말 아찔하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정말 내려가는 내내 손에서 땀이 멈추질 않았는데요. 이 험한 절벽길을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길을 가꿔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계단을 내려와 앞으로 조금만 더 가면 추자도 참굴비 동상이 나옵니다. 참고로 추자도는 굴비로도 유명한데요. 아침에 먹은 굴비 정식이 맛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굴비 동상 너머로는 지금까지 걸어왔던 나바론 하늘길과 나바론 절벽이 넓게 펼쳐집니다. 참고로 나바론 하늘길의 유래는 영화 나바론의 요새에서 나오는 독일군의 나바론 요새와 이 하늘길 절벽이 닮았다 하여 붙여졌다고 하네요. 이 동상을 지나 옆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말머리 바위에 이은 두 번째 자연 조각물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코끼리 바위입니다. 원래 이런 자연 조각물의 이름들은 그 생김새에 비슷한 사물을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경향이 있는데 이 코끼리 바위는 딱 봐도 코끼리처럼 생겨서 너무 신기했습니다. 이제 구경을 마치고 계속 길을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약 이십 분 정도 길을 따라가자 하얀색 건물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하얀색 건물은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부산과 목포를 오가는 배들과 공중국해를 오가는 배의 안전한 항해를 돕기 위해 운영된 추자 등대입니다. 아쉽게도 지금은 시설이 노후화되어 실제로 사용되진 않는다고 하네요. 이 추자 등대를 지나 조금만 더 내려가면 다음 목적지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앞에 있는 나무 데크 너머로 보이는 또 하나의 섬이 바로 다음 목적지인 하추자도인데요. 하추자도는 상추자보다 면적이 약 두 배 정도 더 넓기 때문에 상추자에서는 볼 수 없는 신비한 자연경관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무 데크길을 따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바론 하늘길 트레킹을 마치고 하추자도로 넘어갈 수 있는 추자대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대교를 넘어가도 되지만 저는 추자도 마을버스를 타고 하추자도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아직 버스 시간이 좀 남아서 이 추자대교를 조금 구경해봤는데요. 대교 밑을 보니 낚시 명소답게 바다의 물고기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물반 고기반이라는 말이 절로 떠오르는 풍경이네요. 십 분 정도 대교 구경을 하니 마을버스가 도착했습니다. 탑승해 보겠습니다. 이 추자도 마을버스는 상추자도에서 하추자도를 한 시간마다 순환하는 버스인데요. 추자도의 주요 명소를 관통하는 버스이기 때문에 추자도 걷는 여행 시 없어서는 안 될 효자 노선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저는 추자대교에서 약 십 분을 달려 돈대산 입구 정류장에서 하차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표지판을 따라 돈대산 정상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곳에 올라가면 하추자도의 아름다운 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약 이십 분 정도 올라가니 돈대산 정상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올레길 십팔 다시 이 코스 중간 스탬프 찍는 곳도 있네요. 그럼 앞에 보이는 정자로 올라가서 돈대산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하추자도의 풍경을 감상해 볼까요? 푸르른 바다와 하추자도의 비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버스를 타고 올라오며 봤던 주황색 지붕으로 덮인 묵리 마을도 보이네요. 하추자도의 항구인 신양항도 보입니다. 이제 구경을 마치고 다음 목적지로 향해 볼까요? 올라왔던 길을 되돌아 내려가면 반대편에 이렇게 돌계단길이 나 있는데요. 이곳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계속 계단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어둠의 공포가 밀려오는 깜깜한 동굴이 하나 나오는데요. 옆에는 이렇게 까마귀 동상도 있는데 진짜인 줄 알고 놀라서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동굴 안쪽으로 들어서자 벽 쪽에 사람이 무릎을 모으고 웅크리고 있는 우자 모양의 조형물이 붙어 있었습니다. 참고로 지금 들어와 있는 이 동굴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이 파놓은 디귿자형 동굴 진지인데요. 일제강점기 당시 추자도의 아픔을 기억하고자 하석홍 작가님이 만든 추자도 가는 길, 우라는 작품이라고 하네요. 구경을 마치고 밖으로 나가려 하는데 동굴 천장에 조그마한 생명체 하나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확대해서 보니 동굴에서 살고 있는 야생 박쥐더군요. 얼마나 신기하던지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촬영해 보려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인기척에 놀랐는지 앞으로 날아들더군요. 정말 이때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르면서 얼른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짧지만 강렬했던 동굴 탐험이었습니다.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다음 목적지로 향해 볼까요? 산길을 따라 아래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왕복 이 차선 도로가 나오는데요. 이쪽에서 파란색 올레길 화살표를 따라 약 십 분 정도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마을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이 마을은 바로 예초리입니다. 예초리는 추자도 동북단에 위치하고 있는 작은 어촌 마을인데요. 앞에 보이는 올레길 리본을 따라 걸어가면 하추자도 후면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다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도로길이 끊기고 작은 산기슭길이 발에 밟히기 시작했습니다. 왼편에는 푸른 추자도 바다를, 오른편에는 이국적으로 생긴 방풍림을 감상하며 걸을 수 있는 이곳은 예초리 기정길입니다.
여기서 기정이란 바닷가에 있는 절벽을 의미하는 제주말인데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풍경을 보면 왜 이 길의 이름이 예초리 기정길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크고 작은 바위들이 감싸고 있는 절벽과 바다의 조화가 아주 아름답죠. 계속 이 기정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다시 아스팔트로 된 길이 나옵니다. 이곳에서 좌회전을 하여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 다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절벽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나무 계단이 나왔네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따라 내려가자 절벽 바위 끝에 수상하게 생긴 십자가 하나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쉽게도 공사 중이라 가까이 가보진 못했는데요. 이 십자가는 눈물의 십자가라고 불리우는 가로 삼 미터, 높이 오 점 오 미터의 대형 십자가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조카 정난주 여인의 눈물이 십자가에 맺혀 하늘로 오르는 모습을 표현했다고 하네요. 이 이야기에 대한 설화는 다음 목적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계단을 빠져나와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올레길 화살표가 나오는데요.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가면 됩니다. 확실히 사람의 손길이 많이 닿지 않는 천혜의 자연 환경이다 보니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는 길목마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약 십 분 정도 아래로 내려가면 표지판 하나가 나오는데요. 황경한 묘 가는 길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계속 길을 따라가니 잘 정돈된 바닥과 팔각정 하나가 등장했습니다. 이곳은 바로 황경한의 묘입니다. 황경한은 조선시대 천주교 박해 시기에 태어난 정난주 마리아의 아들인데요. 천주교 신자였던 정난주는 제주 관노로 유배를 가던 도중 두 살배기 아들 황경한을 추자도 예초리에 두고 떠났다고 하는데요. 아들은 자신처럼 평생 제주 관노로 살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여 이런 안타까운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두 살배기 아들을 섬에 두고 와야만 했던 어머니의 심정을 감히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정난주 마리아와 그의 아들인 황경한을 추모하는 조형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구경을 마치고 다음 목적지로 향해 볼 예정인데요. 다음 목적지는 다른 국내 여행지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고요하고 평화로운 풍경을 선사해주는 곳입니다. 한번 길을 따라 내려가 볼까요?
숲길을 지나자 다시 표지판이 등장했는데요. 앞에 보이는 모진이 해변 쪽으로 가면 됩니다. 모진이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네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이 모진이 해수욕장은 하추자도 앞바다의 고요함과 적막함, 그리고 몽돌들이 파도에 휩쓸려 내려가면서 만들어내는 간지러운 소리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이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 오롯이 고요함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인데 이곳이 아주 제격이더군요. 하추자도에 오신다면 꼭 이곳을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진이 해수욕장을 둘러보니 이제 다시 상추자도로 돌아갈 시간이 됐는데요. 모진이 해수욕장 입구 정류장에서 오전에 탑승했던 추자도 마을버스를 다시 탑승했습니다. 그렇게 약 십 분을 달려 다시 상추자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시 제주도로 돌아가는 배편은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있는데요. 제주항으로 갈 때는 중형 여객선인 퀸스타 이 호를 탔습니다. 확실히 추자도에 입항할 때 탑승했던 산타모니카 호보다는 규모가 작은 느낌이네요. 그래도 이 층에 좌석이 있어서 총 사백사십사 명의 승객이 탑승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약 한 시간을 달려 다시 제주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 박 이 일간의 추자도 걷는 여행이 마무리됐습니다. 제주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걷는 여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